오늘도 수익 소식과 함께 할 코인정보 이십오 시 코기자입니다. 이십삼 년 이월 지금 봐야 할 코인 흐름과 추천 코인까지 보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 또는 정보방 활용해 주시고 유튜브 통해 영상 시청하셨던 분들 매도 시점 지나치셨다면 일 대일 문의방 통해서 대응받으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 이십오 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삼월의 금리에 대한 향방이 오십 비피까지 열리면서 이후 있을 삼월에 이십오 비피 인상이 있더라도 올 하반기 금리의 완화까지 고려했던 시장에서는 오월의 금리 인상까지 신경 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시장의 판도를 다시 엎을 만한 움직임은 크게 부채한도 협상이나 러우 종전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언제 어떻게 다가올지는 알 수 없는 사실이며 시장의 흐름을 읽으면서 그 순간이 다가옴에 따라 준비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불경기 속에서도 갈수록 똑똑해지고 시장에 학습된 개인 투자자들이 이미 진입해서 많이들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의 상승에도 많은 기여를 하고 매도벽 또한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중국과 미국에서 이루어지는 아직은 가시화되지 않은 이권 다툼에서의 수혜도 보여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시장의 흐름 계속 지켜보고 계셨던 분들은 쏠쏠한 수익과 재미를 보셨겠지만 본업에 바쁘시거나 아직 정보를 찾고 받아들임에 있어 어려움 느끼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소통되는 정보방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금일 추천 종목 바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 이십오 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금일 추천 종목은 바로 세럼입니다.
세럼은 지난달 굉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많은 이들에게 수익을 주었던 종목입니다. 세럼은 오십이 주 최고가 만 구천삼십 원, 최저가 이백 원에 이르는 다른 의미로도 굉장한 종목이죠. 세럼은 현재 급등 이후 육백 원대의 가격대를 유지하면서 횡보 중에 있습니다. 상승 시의 상장 이래로 역대급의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었기 때문에 많은 이들의 주목을 끌었었죠. 이후 덤핑과 조정이 예상되어 고점에서 진입한 투자자들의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있었으나 하락을 정체시키며 일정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후 순환 펌핑과 중국계 코인들에서의 움직임으로 사람들의 의식에서 많이 옅어진 모습이지만 가격을 끌어올린 거래량 대비 수익의 실현이 거의 없는 상태이고 가격을 유지하면서 횡보시키고 있는 상황에서 물량을 가지고 있는 세력이 던질 이유는 단 한 가지 밖에 없습니다. 일시적인 덤핑으로 개미 투자자들을 털어내고 추가적인 물량의 매입이 아니라면 지금 이 상황에서 가격을 떨어뜨릴 이유가 존재하지 않죠. 일시적인 하락이 있더라도 오히려 미리 준비해 두시고 차근차근 물량 담으시면서 다시 한번 시장의 광기와 함께하는 수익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은 보통 소개해드리지는 않는 편입니다. 이러한 종목이라고 하면 노골적인 세력이 존재하고 이미 과할 정도의 상승을 가져간 종목에서는 리스크도 동반되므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 투자에 이미 단련되고 익숙하신 분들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자주 말씀드리지는 않는데 꽤나 매력적인 포지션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기대를 가지고 수익 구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코인의 매수가는 영상을 참고하시고 유튜브 시청이신 분들은 오 퍼센트 이상 수익 시 자율 분할 매도를 추천드리며 실시간 매도 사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 대일 정보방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 이십오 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시장의 흐름에 비해 비트는 다소 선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은 시기상조일 수 있겠지만 광기를 터트릴 트리거가 존재한다면 단숨에 디커플링을 이룰 수도 있겠죠. 하지만 희망과 기대만으로는 허황된 꿈만 꾸고 말 수 있습니다. 롱빔도 숏빔도 전조와 증거들이 쌓이고 쌓여서 터져나오는 겁니다. 큰 수익에 대한 기대도 결과도 그 시기가 가까워짐을 인식하고 미리 준비하는 사람들만이 가져갈 수 있겠죠. 진짜 수익이 시작될 땐 준비도 못하고 지나가게 됩니다. 꼭 미리 정보방 입장하셔서 수익을 위한 대비들 해두셔야 됩니다. 정보방의 입장은 영상 하단 링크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자유롭게 입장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두시고 빠른 정보 전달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코인정보 이십오 시 코기자였습니다. 금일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 이십오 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코인정보 이십오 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